안녕하세요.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 대표 김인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불확실성은 제거가 됐습니다. 서울 집값 이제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제 드디어 상승은 멈췄다, 이제 하락으로 접어들었다라는 분위기도 있고요. 아니다, 서울은 아직 아니다라는 분위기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양쪽 다 의견이 맞는 것 같습니다. 반반 정도로 보고 있는데 큰 폭의 하락은 없을 것 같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서울은 큰 폭의 하락은 없다. 좀 상승을 할 수 있겠다. 상승을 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이냐의 문제인데, 과거 3년처럼 그 정도 상승을 하기는 힘들 것 같다. 왜냐하면 과도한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존재하고 금리 인상이 좀 생각보다 예상보다는 좀 가파르다는 점에서 상승폭은 제한적이겠지만, 서울은 고질적으로 공급 부족, 이게 재건축 재개발이 아니면 공급이 나올 수가 없는데 재건축 재개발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문재인 정부 박원순 전 서울시장 시절에 꽉 막혀 있었던, 규제로 막혀 있었던 정비 사업이 이제 풀어가지고 아무리 신통기획이라든지 정부나 서울시가 노력을 하더라도 그게 입주 물량으로 연결되기에는 아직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서울은 수요 과잉이다. 수요가 과밀 지역이다 보니까 너무 많고, 서울 거주자뿐만 아니라 수도권, 전국적으로도 서울 아파트를 쳐다보고 있고 계속 기회를 노려보는 그런 투자 수요들이 많고, 투자 심리도 여전히 강합니다. 우리 에그 프라이 이론이라고 있잖아요. 마지막까지 서울은 그래도 온기가 좀 남아 있을 것이다. 서울이 식어버리면 전국적으로 다 식어버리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어쩔 수가 없겠지만 마지막으로 서울은 좀 남아있지 않겠냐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최근에 똘똘한 한 채 현상이 이제 굉장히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 몇 년 전부터 좀 달라졌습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규제, 다주택자 규제를 피해서 많이 가지면 세금 폭탄을 맞으니까 똘똘한 한 채를 그래도 좀 가야 되지 않냐라는 분위기였다면, 최근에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서 마지막까지 좀 살아남는 지역, 뭔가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야겠다. 이제 아무거나 투자해가지고는 다 오르는 시대는 좀 끝나가지 않느냐라는 분위기가 있어서 서울 선호도는 더 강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바라본다면 올해 서울 아파트 부동산 시장은 저는 강보합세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강남이 전형적인 똘똘한 한 채 이제 대표 지역이죠. 하나를 가지고 가야 된다면 과연 어디를 가지고 갈까? 아마 대한민국 국민 누구한테 물어보더라도 하나 너 뭐 가지고 갈래? 선택을 해 라고 하면 뭐 10명 중에 100명 중에 99명은 아마 강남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지역이고요. 전형적인 부촌이고 가격 탄력성도 높고요. 하락기에는 잘 버티고 상승기에는 가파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강남은 뭐 1순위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리가 올라가죠. 예전처럼 무조건 다 오르지는 않을 거야 라는 심리가 점점 점점 강해질수록 사람들은 불안할수록 더 한계는 움켜쥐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더 지나서 만약에 침체기가 와요. 진짜 2011년도, 12년도 같은 침체기가 온다면 아, 안 되겠다. 강남도 안 되겠다. 집어 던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아직은 그런 단계도 아니고요. 그런 상황도 아니고요. 금리가 좀 올라가니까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겠다라는 상황이고, 여전히 입주 물량 공급은 부족한 상황이고 수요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강남 선호 현상은 당분간 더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신도시 개발이 불가능하잖아요. 이제 더 이상 개발할 수 있는 택지가 마곡지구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택지가 없습니다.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 정비 사업을 통해서 새 아파트로 변신을 해야 되는데 새 아파트 선호도 높죠. 완전히 다릅니다. 지방도 이제 굉장히 차이가 크지만 서울도 수요, 고급 수요도는 굉장히 많은데 새 아파트는 굉장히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새 아파트 선호도가 높고, 새 아파트가 제한적인데 그러면 새 아파트가 될 곳은 어디냐? 재건축 재개발이고요. 이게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단계가 있거든요. 뭐 구역 지정도 해야 되고요. 추진위, 조합 설립, 뭐 사업 시행 계획, 건축 심의, 뭐 관리 처분, 이 단계를 이렇게 밟아 올라갈수록 가격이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투자성이 굉장히 좋다. 리스크라고 한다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다. 10년, 15년, 20년까지도 걸릴 수가 있는데 그런 시간과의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는 뭐 자금력이나 그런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면 재건축 재개발 투자 1순위가 될 수밖에 없고요. 당분간은 투자 심리가 완전히 죽지 않는 한은 저는 재건축 재개발 강세가 될 것 같습니다. 단 주택시장이 이제 상승폭이 꺾이고요. 투자 심리가 완전히 진짜 꺾여서 침체로 진입이 됐다라고 하면 조금 양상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아파트들, 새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이 레버리지라고 하잖아요. 무이자 대출이라고 하는데 레버리지가 보통 50에서 한 60%, 낮게는 40에서 60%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매매 가격이 떨어져도, 자, 전세 가율이 60%라고 한다면 집값이 10억에서 전세가 6억이면 떨어져도 한 7억 정도 수준에서 멈출 수가 있는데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전세 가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왜? 집이 노후화된, 굉장히 낙후된 노후화된 주택이기 때문에 10억이라면 전세 가격은 1억, 2억, 많아야 3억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게 바라본다면 만약에 진짜 본격적인 침체기로 들어가면 전세 레버리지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나머지 부족한 부분을 대출로 충당하신 분들이 많은데 대출 금리는 더 많이 올라가고 집값 상승이 멈추거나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재건축 재개발의 급매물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노노강도 이제 굉장히 좀 관심이 가는 지역이고요. 어떻게 보면 최근 3년 동안 상승폭을 본다면 강남보다도 오히려 노노강이나 수도권 외곽 지역이 더 많이 올랐는 건 사실이에요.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저평가가 됐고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죠.
기대감, 뭐 교통호재 GTX라든지 또는 재건축 상계주공 같은 경우도 이제 재건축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1988년도 정도 지었고, 뭐 용적률을 바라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200% 이하 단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재건축 기대감이 있고 교통호재가 있고 또 이게 뭐 창동 기지창역이라든지 지역 호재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승 요소는 갖췄는데, 자, 이제 불안한 실수요자들, MZ세대들, 2030 세대들이 강남으로 들어가기는 힘듭니다. 현실적으로 강남 아파트 접근하기는 진입 장벽이 너무 높고요. 부모님이 뭐 엄청난 자산가 아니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 불안한데 어디라도 들어가야겠는데, 자, 서울 안에서 이런 MZ세대들, 2030들이 접근할 수 있는 진입 장벽이 상대적으로 낮은 지역들이 노도강이죠. 진입 장벽은 낮은데 개발 그 지하철 호재라든지 재건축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단지들로 눈을 돌릴 수밖에는 없고요. 자, 이런 현상이 좀 조정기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좀 좋게 봅니다. 노도강. 어차피 이제 서울이란 건 과거에는 이제 그런 게 있었잖아요. 서울 내에서도 강남은 무조건 좋고 뭐 외곽 지역은 좀 안 좋고 이랬지만, 저는 이제 서울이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 가고 있고요. 서울 자체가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고 나름대로의 브랜드, 아, 서울이면 좋아라는 심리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강남이 어렵고 마용성도 사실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이죠. 강남 마용성 좋은데 좋은 거는 알겠는데 내가 접근할 수는 없어. 자금력이 부족하고 대출도 많이 받아야 되는데 대출도 잘 안 나오고 대출 금리도 올라가기 때문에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 곳들이 노도강이나 아니면 관악구, 은평구 이런 서울 내의 다른 지역들이고요. 저는 이런 지역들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이제 자금력의 문제거든요. 자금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무주택이잖아요. 무주택인데 이제 집을 하나 살려는 실수요자들은 우리가 많이 분석을 하잖아요. 아, 주택시장 분위기가 금리가 어떻고 많이 과도한 상승에 대한 피로감이 있고 어떻게 될 것인가, 몇 년을 상승할 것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예측을 하는데, 저는 실수요자들은요 좀 심플하게 단순하게 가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합니다. 물론 단기 조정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과도한 상승에 대한 피로감, 금리 인상 여러 가지 때문에 조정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기다렸다가 처음 투자하시는 자금력이 부족하는 분들이 기다렸다가 집값이 떨어지면 투자해야지, 이론적으로는 맞을 수가 있는데요. 자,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겠고요. 떨어지면 몇 년을 떨어질지도 모르겠고 정확한 타이밍을 잡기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힘들고요. 이렇게 저도 이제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쭉 보다 보면 힘들어요. 그런 분들이 내 집 마련 기회를 침체기에 집값이 떨어질 때 잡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결국 상승기에 잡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렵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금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나의 자금 범위 내에서 저는 뭐 서울이면 좋겠고요. 뭐 노도강도 좋겠고요. 그게 안 되면 수도권 지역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내 집 마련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고요. 도저히 안 되는 분들, 자금력이 도저히 부족하거나 레버리지를 너무 많이 일으켜야 돼. 저는 대출 많이 일으키는 거는 반대합니다. 신용대출 받고요. 우리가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거든요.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기정사실이고요. 얼마나 빨리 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가 우리가 좀 예의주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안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기 자본이 한 50% 정도, 대출이 한 50% 정도 범위 내에서는 내 집 마련하는 게 좋은데, 도저히 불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저는 안 되겠다, 불안한 마음에 지금이라도 무리하게 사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저는 잠시 좀 내려놓고 좀 침착을 찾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 3년보다는 앞으로 3년이 상승폭이 좀 둔화될 것 같고요. 일부 지역은 조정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금리가 더 올라가게 되고 3기 신도시 분양 물량이나 입주 물량이 나오는 시점 2025년에서 2030년 사이가 되면 조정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 2기 신도시도 그랬거든요. 자, 본청약하고 분양권 나오고 입주 물량 시점에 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3기 신도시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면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도저히 여력이 안 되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종잣돈을 더 모았다가 3기 신도시 분양 물량이 나오고 입주 물량이 나오는 시점에 좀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